힐스테이트 대명의 주거 가치를 또 한 번 높이다. 힐스테이트 대명 센트럴 이 차 팔십사 에이 타입 유니트 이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유니트는 특별히 인테리어 디자이너 제이슨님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인테리어 디자이너 제이슨입니다. 건설의 명가 힐스테이트 초대해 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자, 이곳 팔십사 에이 타입은 전체 천이백사십삼 세대 중 백팔십 세대가 분양되는데요. 들어가기 전에 필수로 체크해야 하는 부분이 있다고요?
맞습니다. 유니트를 하나의 그림으로 요약한 평면도부터 체크하고 둘러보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특히 팔십사 에이 타입은 포베이 맞통풍 판상형 타입으로 채광과 환기에 굉장히 좋은 구조로 침실 세 개, 욕실 두 개, 거실과 주방, 그리고 복도 팬트리와 주방 팬트리, 드레스룸까지 있어서 넉넉한 수납 공간을 확보했습니다.
어우, 그야말로 수납 걱정이 일도 없는 팔십사 에이 타입입니다. 참고로 견본주택에는 욕실 이 에이치바스, 주방 소셜 다이닝 특화형 유상 옵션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둘러보시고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평면 선택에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집을 꾸밀 수 있는 선택지가 굉장히 다양한데요. 옵션 선택 전인 평면도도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아서 흠잡을 곳이 없었는데 옵션으로 꾸며진 모습은 어떨지 너무 기대가 됩니다. 그럼 같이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가실까요?
어, 역시 너무 예쁘다.
와, 진짜 남다른 첫인상을 주는 현관입니다. 현관을 지나 쭉 들어가 보시면요. 입구부터 안방까지 굉장한 거리감이 느껴지시죠?
맞아요. 여기 팔십사 타입이 맞나 라고 싶을 정도로 굉장히 시원시원한 구조로 되어 있는데 얼른 전부 둘러보고 싶은 마음이 큽니다. 그래도 먼저 현관 자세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현관 tone and manner가 시각적으로 굉장히 깨끗한 느낌을 주니까 뭔가 들어왔을 때 어, 되게 단정해 보인다라는 느낌을 굉장히 주는 것 같아요.
음, 네.
뿐만 아니라 이 바닥 타일도 큼직큼직한 게 더 넓어 보이는 효과를 주고, 이쪽은 신발장이죠?
네, 맞습니다. 일상화, 레저화 등 다양한 신발을 보관하기 쉽습니다. 정말 넉넉하죠?
음, 맞아요. 선반 높이나 우산꽂이 같이 디테일을 잘 살려서 사용자가 편리하게끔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단을 띄어 손이 자주 가는 신발을 좀 깔끔하게 쓱 하고 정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편은 제가 기대하는 공간이면 정말 좋을 것 같은데요.
네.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과연!
과연!
짜잔! <laughs> 자, 이곳은 현관 창고입니다.
와!
기대하시던 공간 맞나요?
네, 딱 맞습니다.
네.
삼면이 모두 수납 공간으로 되어 있는데 우리 집은 아이가 있어서 유모차나 킥보드 같은 짐이 많다 혹은 신혼부부인데 캠핑이 취미여서 부피가 큰 짐이 많다 하시는 분들 걱정 마세요. 여기가 공간 사이즈가 넉넉합니다. 창문도 있어서 환기도 손쉽게 할 수 있겠어요.
맞습니다. 이 현관이 깨끗해야 복이 들어온다 하잖아요.
맞아요.
네, 현관 창고 덕에 잘 정돈된 현관을 만날 수 있습니다.
현관에서부터 왜 많은 분들이 힐스테이트, 힐스테이트 이렇게 선호하시는지 알 수 있는데요. 앞으로 볼 수납 공간 역시 굉장히 기대됩니다.
네, 또 현관에는 신발장 빌트인 클리너와 천장형 에어샤워도 유상 옵션으로 준비되어 있어요. 외부의 먼지를 현관에서 털어낼 수 있기 때문에 쾌적한 실내 생활도 누려보실 수 있습니다. 또 현관 가까운 실내에는 일괄소등 스위치가 있기 때문에 외출 전 일괄소등부터 엘리베이터 호출까지 터치 한 번으로 가능해서 더욱 편리한 외출 준비를 도와드립니다. 자, 이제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자, 이렇게 현관 맞은편으로는 침실 이와 삼이 자리합니다. 현재 저희는 침실 삼에 있는데요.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모습입니다. 큰 창으로 언제나 상쾌한 바람이 오가는 공간이고요. 더불어 침실 삼에는 반침장이 발코니 확장 시 기본 제공됩니다.
침실 삼 확장 시 기본 제공되는 반침장 퀄리티도 굉장히 남다른데요. 자녀방으로 추천드리지만 나만의 취미룸 혹은 홈짐, 시네마룸 등 다양하게 꾸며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 바닥에 원목 마루도 참 고급스러운 것 같아요.
그렇죠. 그리고 방을 나누지 않고 쓰실 분들을 위해 선택의 다양성을 높였는데요. 침실 이, 삼 수납공간 강화형 옵션을 통해 반침장, 파우더장, 슬라이딩 도어를 더할 수 있습니다. 시공된 모습은 팔십사 오에이 타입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침실의 활용 범위를 넓혀서 더 똑똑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 같은데 힐스테이트가 역시 공간 효율을 극대화하는 특화 설계를 참 잘하네요.
그렇죠. 이 같은 공간도 다른 모습으로 뒤바뀌는 힐스테이트의 힘, 정말 대단하죠? 자, 그럼 욕실은 또 얼마나 놀라울지 바로 이동해 보실까요?
네.
네. 현관과 가까운 곳에 있는 욕실 이입니다. 욕실 이에서는 주거문화의 혁신을 제시하는 라이프스타일 리더 힐스테이트의 H바스 유상 옵션을 만날 수 있습니다.
어쩐지 흔히 보던 스타일이 아니다 싶었어요. 이렇게 건식 세면대를 분리하는 욕실이 요즘 트렌드거든요. 음. 바닥도 물에 강하면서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포세린 타일이죠.
네, 이 H바스 유상 옵션에는 보시는 것처럼 매직 슬라이딩 장, 조명, 세면대 및 하부장, 건식 바닥 포세린 타일, 욕실 포세린 타일, 아메리칸 스탠다드 도기와 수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수전 하나까지 세심하게 골랐다는 게 눈에 너무 보이더라고요. 또 사용하는 입주민의 편리성까지 고려한 옵션인 게요. 아, 사실 욕실 청소용품들 하, 변기 옆에 두고 쓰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죠. 아무리 꼭꼭 숨겨도 다 보이잖아요. 근데 여기는 세면대 하부장에 쏙쏙 넣으면 견본주택에서 보셨던 욕실 느낌 그대로 내면서 살 수 있는 거예요.
음.
인테리어적으로도 세련되고 너무 좋은데요.
네, H바스가 가진 힘입니다. H바스 유상 옵션을 선택하지 않으시면 복도에는 팬트리가 시공됩니다.
와, 근데 기본으로 만날 수 있는 복도 팬트리 역시 정말 센스 넘치는 설계 같아요.
음.
아니, 선택지가 모두 다 좋으면 도대체 어떤 걸 골라야 하는지 정말 행복한 고민입니다.
네, 정말 절로 행복해지는 집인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주방으로 이동해서 힐스테이트만의 센스를 더욱 면밀하게 살펴보시죠. 음. <laughs> 네, 이곳은 주부님들의 로망을 담은 곳 주방입니다.
아니, 이렇게 큼직한 아일랜드가 눈을 먼저 사로잡네요.
음. 네.
이 정도 크기면은 아마 단순히 식사를 하는 공간을 넘어서 가족들과 특별한 시간을 보내는 장소로도 쓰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주방 소셜 다이닝 특화형 유상 옵션을 통해 더해진 아일랜드형 식탁인데요. 단순히 음식을 먹는 주방이 아닌 먹고 소통하고 추억을 나누는 주방으로 재탄생했습니다.
아, 소셜 다이닝. 요즘 굉장히 핫한 트렌드를 선택할 수 있게 했네요.
네.
아니, 벽과 상판도 일체감 있는 소재로 마감해서 통일감이 있어요. 아니, 게다가 이 소재가 세라믹 타일 같은데 이거 맞나요?
음. 맞습니다. 이 주방 소셜 다이닝 특화형 옵션에는 벽과 상판을 엔지니어드 스톤 또는 세라믹 타일로 선택 가능하며 소형 가정장, 아일랜드형 식탁, 상하부장 조명이 포함됩니다.
아니, 구성이 굉장히 참 탄탄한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렇게 같은 소재로 해야지 집이 훨씬 더 넓어 보이면서 통일감이 있으니까요.
통일감도 있어 보여요.
맞습니다.
네, 역시 세심하게 신경 쓴 부분을 콕콕 짚어주시네요. 그리고 옵션을 선택하지 않으셔도 상판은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기본 제공됩니다.
고급스러우면서도 청소도 쉬운 엔지니어드 스톤이 기본 제공되다니 <laughs> 역시 미적인 부분과 실용적인 부분을 모두 챙겨주셨습니다. 아니, 게다가 수납 공간이 정말 많은 것 같아요.
음, 네.
그리고 이 소형 가전장도 주방을 깔끔하게 도와주는 친구잖아요. 여기에 쏙쏙 넣어서 보관하면 주방이 한층 깔끔해 보이겠어요. 주방에 이런 수납 공간이 있으면 살림 고민이 훨씬 줄어들죠.
또 이런 오븐이나 식기세척기들이 다 채워져 있는데도 아주 깔끔합니다.
그렇죠. 수납 가구들 덕에 아주 깔끔하고 단정한 주방입니다. 주방을 채우는 가전으로는 삼 구 인덕션, 기능성 오븐, 식기세척기를 유상으로 선택할 수 있고요. 또 냉장, 냉동, 김치 냉장고로 이뤄진 빌트인 패키지를 유상 옵션으로 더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에 또 하나 필수로 꼽히는 공간이 있습니다. 평면도에서 본 바로는 음... 바로 이쪽입니다.
오, 네.
신기하죠? 이곳이 바로 주방 팬트리인데요.
네.
창이 있어서 더욱 쾌적한 팬트리예요. 음. 현관 창고도 있었지만 또 주방에 필요한 수납이 따로 있지 않습니까? 실온 보관해야 하는 식재료는 물론이고 소형 가전, 여러 주방용품들을 보관하면 딱 좋을 것 같은데요. 힐스테이트 역시 수납 장인입니다.
네, 넉넉한 팬트리 공간으로 편리한 주방 생활을 도와드립니다. 또 반대쪽에 보시면 편리한 공간이 또 하나가 나오는데요. 세탁기와 건조기를 두고 세탁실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거실로 한번 가볼까요? 네, 이곳은 가족의 쉼터 거실입니다.
판상형 구조다 보니 거실과 주방의 맞통풍 효과가 탁월하고요. 훨씬 쾌적하게 머물 수 있는 공간입니다. 아니 근데 여러분들 여기를 주목해서 보셔야 할 것 같아요. 난간이 깨끗한 게 유리난간으로 시공된 건가요?
네, 맞습니다. 이 거실의 핵심 특화 요소를 콕 짚어주시네요.
와, 막힘없는 조망이 나오겠어요. 마치 거실에 큰 액자를 걸어놓은 느낌이랄까? 이렇게 보고만 있어도 굉장히 시원시원하네요. 유리난간에 더해서 우물천장도 거실의 개방감을 확실히 살려줍니다. 기본 천장고는 이 점 사 미터, 우물천장은 이 점 오 미터로 차이가 확실히 나네요. 우물천장에 플러스 간접 조명이 있어서 은은한 분위기도 주고 인테리어를 따로 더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또한 천장에는 천정형 공기청정기와 시스템 에어컨 유상 옵션을 선택하여 추가할 수 있습니다.
또 아트 월이 제 시선을 확 사로잡는데요.
음.
이거 이거 세라믹 타일 같은데 또 맞죠 이거?
네, 맞습니다. 세라믹 타일을 유상 옵션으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타일이 큼직큼직하게 더해져서 거실의 공간감도 시원시원한 게 더욱 넓어 보이죠?
아니 아트 월도 그렇고 이 포세린 타일 바닥도 실내 멋을 굉장히 살려주거든요. 이 포세린 타일은 방수에 강하다는 장점이 있거든요.
음.
관리하기 편해서 실내 바닥으로 많이들 선호하시는 편이에요.
그렇죠. 이 바닥은 유럽산 원목마루 또는 포세린 타일을 유상 옵션으로 더할 수 있습니다. 기본으로는 강마루가 시공됩니다.
기본으로 시공되는 바닥도 강마루라니 정말 좋은데요. 음. 확실히 강마루가 찍힘이나 긁힘에 굉장히 강하거든요.
맞습니다. 그리고 거실에는 월 패드가 있는데요. 힐스테이트만의 홈 서비스인 하이오티 기술이 적용되어 기상, 주거, 외출 등 다양한 모드를 설정해 조명, 난방 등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침실 일로 이동해 볼까요? 음.
음,
<laughs> 네, 이곳은 부부의 휴식처 침실 일입니다.
굉장히 아늑한 분위기인데요. 쾌적하게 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쵸. 이 실용성까지 더해 발코니에는 기본으로 전동 빨래 건조대가 시공되며 한편에는 수납의 여유를 드릴 파우더장이 있는데요. 지금은 좌식이지만 취향에 따라 입식, 좌식을 무상으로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수납 공간이 많아 케어용품을 여유롭게 보관할 수 있어요.
그리고 저쪽에 슬라이딩 도어가 있는데 여기는 뭘까요?
볼까요?
음, 짠!
짜잔!
역시 바로 침실의 꽃 드레스룸입니다. 쭉쭉 뻗었고 이게 옷 길이별로 정리를 할 수 있게 잘 짜여져 있어요. 특히나 창이 있어서 더 위생적으로 의류를 케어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맞습니다. 더불어 의류관리기를 둘 수 있는 드레스룸 시스템 선반을 무상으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대로도 넉넉하지만 혹시 수납을 조금 더 넉넉하게 하는 옵션도 따로 있을까요?
있습니다. 통 크게 한 면을 가득 채우는 침실 일 슬라이딩 도어 일반 가구 반침장을 유상으로 더할 수 있습니다.
아, 혹시나 하고 여쭤봤는데 역시 준비되어 있었네요. 크, 멋있어.
힐스테이트잖아요. 자, 이번엔 욕실 일도 보실게요.
네. 이거 이거 포세린 타일 맞죠? 덕분에 참 세련되고 깨끗한 분위기예요. 이 포세린 타일을 제가 굉장히 선호하는 편인데 내구성이 좋고 색상 유지도 뛰어나고 유약 처리를 안 해서 시공 효과가 오래오래 유지되는 특징이 있거든요.
세련된 디자인의 욕실 일은 흑니켈 샤워부스와 아메리칸 스탠다드 도기, 수전류로 꾸몄습니다.
역시 이렇게 하나하나 세심하게 고른 티가 납니다. 흑니켈 샤워부스는 특히 정말 고급미가 뿜뿜 뿜어져 나오기도 하고요.
그렇죠. 자, 그럼 이제 밖으로 나가서 마무리 한번 해볼까요?
네.
힐스테이트 대명 센트럴 이 차 팔십사 에이 타입을 모두 둘러봤습니다. 어떠셨나요?
둘러보기 전에는 자투리 공간까지 잘 살린 알찬 평면 설계가 눈에 확 띄었는데 음. 직접 둘러보니까 널찍널찍한 포베이 판상형 평면뿐만 아니라 쾌적한 주방의 고급스러운 마감재까지 빛나는 그런 유닛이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평면부터 자재까지 구석구석 세심한 디테일이 정말 돋보였죠? 힐스테이트 대명 센트럴 이 차 팔십사 에이 타입에 대해 더 궁금하신 점은 홈페이지나 견본주택으로 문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